안녕하세요, hover입니다. 오랜만에 생얼로 왔는데요. 여러 가지 일이 있었죠. 우선 첫 번째로 제가 결혼을 했는데요. 축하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떠나 있는 동안 너무나 감사하게도 구독자 수가 5만 분이 넘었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이런 몰골 하고 왔네요. 네, 제가 민증이 없은 지 몇 년이 됐는데 여권으로 살았어요. 근데 이제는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정말 이제는 정말 민증을 재발급해야겠다 싶어서 민증 사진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따라 목이... 제가 요즘에 운동을 잘 안 했더니 네, 아무튼 그래서 해볼게요. 제가 좀 피부가 너무 안 좋아요. 이거는 제가 다음에 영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낫고 있는 중이라고 믿고 싶은데 안 나으면 병원 가려고요. 네, 우선 제가 기초는 대충 발랐고요. 너무 더워서 선풍기 바람 <laughs> 쐬고 있는데 얼굴에 쐬고 싶은데 아무튼 화장부터 할게요. 바비브라운의 프로텍티브 페이스 베이스인데요. 되게 묽은 선크림인데 이걸 갖다가 이런 통에다 놔가지고 엄청 지저분해요. 이것도 제가 아마 추천템 영상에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라 나중에 추천템 영상에서 따로 언급을 하게 되겠죠? 일단 민증 사진은 다들 포토샵을 믿고 잡티 커버를 안 해도 된다고 인터넷에 간혹 쓰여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결 커버는 걱정 안 하셔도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는데 이런 여드름 자국 같은 색이 진한 잡티 커버는 조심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포토샵의 신이 아닌 이상, 특히 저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셀프로 하실 경우에는 포토샵의 신이 아닌 이상 그렇게 완벽하게 잡티를 특히 이렇게 이목구비 중간에 그림자진 곳에 붙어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곳에 있는 애들은 완벽하게 가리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결은 그냥 살짝만 고쳐줘도 뭔가 되는 느낌인데 잡티는 그거보다 진한 잡티는 웬만하면 일단 최대한 가려놓고 그걸로 인해서 뻑뻑해진다던가 그런 느낌만 없애주시면 훨씬 편할 거예요. 제가 좀 밝게 찍을 거기 때문에 씬스틸러 언프리티 랩스타 마스킹 컬러 코렉터 피치색을 여기다가 1차. 이 라인도 정말 마음에 들어서 엄청 몇 번이고 지금 3번 찍었나? 3번 동안 리뷰랑 화장한 영상을 찍었는데 아우 야! 다 너무 어수선하거나 기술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코리 저리 가! 어머, 햇빛이 바뀌었어. 좀 떡칠해주셔도 됩니다. 하이라이팅 부분에도 얘를 발라줄 건데요. 좀 저리 안 갈래? 이마 요즘 여기는 살색 컨실러로 어차피 덧바르고 또 덧바를 거라서 안 발라줄게요.
지난주에도 화장하는 거 찍었는데 화장하다가 끊겨서. 네. 자, 이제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그 위에다가 컨실러를 할 거예요. 파운데이션은 VDL의 퍼펙팅 래스트 파운데이션 바를 거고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고르게 분포를 해준 다음에 스펀지로 덧발라줄 거예요. 지성이시거나 꼭 나는 얘가 있어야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포어페셔널 같은 모공 프라이머 발라주셔도 되는데요. 어차피 저는 피부 보정 들어갈 거라서 굳이 제가 지금 피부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필요 외의 제품은 안 바르려고 하는데 그게 뭐 제가 지금 결보다는 잡티 커버를 중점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대충 도포했어요. 스펀지로 일단 넓은 부분을 쭉쭉쭉쭉쭉쭉쭉 해준 다음에 어차피 파운데이션은 더 바를 거예요. <laughs> 뒤에서 바람이 오니까 아주 그냥 정신이 없구만. 자, 파운데이션을 더. 아주 그냥 여드름이. 저는 항상 코는 이렇게 합니다. 어차피 세수할 때 코 닦는데 뭐 어때요? 그죠? 그래도 피부가 안 맞았다면 발라주시고요. 그 위에 이제 컨실러 떡칠을 할 거예요. 어퓨의 모이스트 크리미 컨실러랑 사용한 파운데이션이랑 좀 섞을게요. 색이 같은 색이 아니어서 브러쉬로 바르셔도 되고 저는 워낙 부위가 넓어서 그냥 다 얹어버려야겠어요. 이렇게 하면 엄청 떡칠 느낌 나겠죠? 평상시에는 이렇게 하느니 그냥 좀 아예 컨실러로만 화장을 하거나 그냥 다 보이게 대신 가벼운 피부 표현만 한 것 같아 보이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아니면 저처럼 그냥 아예 안 나가면 돼요. 최대한 가운데는 안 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눈 밑을 너무 빡세게 컨실링을 하면 눈이 작아 보이거든요. 근데 차라리 눈 작아 보이게 눈 밑에 밝혀놓고 눈을 크게 화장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마 라인까지, 이마를 얼마나 깔지 제가 안 정했기 때문에 이마 라인도 다 해줄 거예요. 아시죠? 민증 사진에는 다 보여야 되는 거. <laughs> 옛날 민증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었어. 여기도 뭐 사실 이 정도는 그냥 둬도 괜찮은데 그냥 컨실러가 남았으니까 커버를 했고요. 어우, 햇빛이 막 쬐다가 구름이. 네, 아무튼 자, 파우더는 제가 잘 쓰는 헤라의 퍼펙트 HD 파우더로 세팅을 해줄 거예요. 다이소의 고급 브러쉬죠. 우선 막 많이 해서 한 다음에 컨실러 중점으로 바른 부분에 좀 꾹꾹 눌러주고, 이거는 부위가 작으시면 작은 브러쉬로 하셔도 되는데 전 어차피 넓게 도포했기 때문에 브러쉬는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약간 큰 거는 한두 개만 갖고 작은 거를 좀 여러 개 두면 되게 유용한 느낌? 전체적으로 잡아주는데 땀이 많이 나는 헤어라인 부분을 좀 먼저 해줄게요. 자꾸 머리카락이 붙어서 먹고 떨어지라고. 파우더 먹고 떨어지라고. 자연광이 이게 잘 나올까? 너무 밝은 것 같은데? 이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네. 얼굴 가운데도 땀이 많이 나고. 벌써 촉촉해. 땀나서. 얼굴에 써야 되는데. 그 다음에 아이 프라이머 바르겠습니다. VDL의 아이 프라이머고요. 발림성 대비 되게 잘 잡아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고 동생도 하나 두 개 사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파우더 남은 걸로 한번, 어차피 크림 섀도우 안 바를 거니까. 아이브로우를 바를 건데 요즘에 저는 씬스틸러로 <laughs> 아이브로우 하고 있어요. 발색이 너무 좋아서 진짜 거짓말 아니고 요 어두운 색들 주민등록증에 좀 당당하고 시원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 제가 좀 눈썹을 내린 일자보다는 살짝 올라가게 그려주려고 해요. 정리해야겠네. 조금 두꺼운 감이 있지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너무 두껍나? 네, 여보세요? 네, 전화 주셨죠. 3시에 연락 주실 줄 알고 제가 볼일 보고 있어가지고 전화 와서 브러쉬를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어요. 저 통화하다가 미치겠네 진짜. 제가 항상 요즘에 촬영만 하려고 하면 뭔가 일이 안 풀려요. 그래서 정말 슬프네요. 이제 이거 하지 말라는 건가? 무슨 신의 계신가 진짜. 아, 정말 슬프네요. 뒤만 모양 좀 더 맞게. 아이브로우는 맥의 Pro Longhair Waterproof Brow Set입니다. 평소에는 하지 않는데 좀 깔끔하게 하고 싶어서 컨실러 아래에도 조금, 눈썹 아래에도 조금 컨실러를 발라줄게요. 눈썹 그리는 게 어려우시거나 좀 뭉툭하게 그려서 문제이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항상 이쪽 눈썹이 뭉툭하게 그려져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컨실러를 닦아내고 블렌딩 해주고, 제가 최대한 털 방향으로 블렌딩을 해주는데요. 지저분한 털들도 약간 컨실러를 입어서 좀, 또 어두워졌어. 컨실러를 입음으로 해서 얌전해지는 느낌? 물론 이렇게 하면 떡칠의 느낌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좀 얇은 브러쉬로 블렌딩 브러쉬 하셔도 좋고 좀 큰 아이섀도우 브러쉬 같은 거 하셔도 좋아요. 이걸로 그 컨실러를 다시 한번 세팅해줄게요. 이거 하실 때 꼭 브로우 마스카라 다 마르고 나서 하시는 거 추천드리는데 사실 브로우 마스카라 다 하시고 컨실러하고 파우더 세팅하시는 거 추천해드려요. 브로우 마스카라 실수한 것도 다 가려주기 때문에. 아, 벌써 막 땀이 엄청 나고 있네요. 얼굴에 이걸 받아야 되는데. 네, 이제 눈을 해볼게요. 눈은 제가 사진을 찍어가면서 할 거예요. 왜냐면 실제로 보는 거랑 사진에 나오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우선 눈은 좀 또렷하고 크게 하되 최대한 얼짱이나 고딩 화장 같지 않아 보이게 하는 게 목표고요. 어느 정도는 눈을 포토샵으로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 욕심은 내지 않고 속눈썹을 자연스럽게 좀 길게 뽑아서 베이스는 에뛰드하우스로 먼저 깔아줄게요. 무슨 차였던 것 같은데 허니 밀크티였나? 로 먼저 밝혀주고 그 다음에 음영을 줄게요.
조금 더 작은 브러쉬로 총알 브러쉬 같은 거여도 좋고요. 저는 에뛰드하우스의 브러쉬 311 아이 블렌딩 브러쉬로 조금 더 진한 색상을 블렌딩 해볼게요. 넌 이름이 뭐니? 카페라떼로 추정되는 색으로 앞꼬리, 뒷꼬리, 넓게 넓게 피어나면 너무 기다렸나봐. 이게 작은 걸로 블렌딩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너무 많이 바르지 않게 조심해주시고요. 눈을 뜨면 이 색이 보이나 안 보이나 좀 헷갈릴 정도로만 발라주시고, 사실 저는 이렇게 가로로 블렌딩하는 것보다 세로로 쫑쫑쫑 블렌딩하는 게 요즘 좀 더 많이 땡기긴 하는데 특히 바깥 부분을 더 넓게 해주세요. 아래도 전체적으로 요 회색기 있는 색깔 아이라인 따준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한 번 하고 아이라이너 바르고 한 번 더 하고, 네, 언더에도, 언더는 살살 해야겠죠? 아프니까. 언더에는 아이라이너를 웬만하면 바르지 않는 게 목표이지만 봐가면서 할게요. 아이라이너는 프로에잇 청담의 리퀴드 디파인 라이너고요. 얘는 에스쁘아의 앵글 아이라이너 브러쉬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귀라를 안 해줬네요. 어쩐지 어렵더라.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살짝 눈알을 눌러주시면 살이 들리더라고요. 아이라인 가까운 곳에. 자, 속눈썹 사이사이 채워줬고요. 아, 오늘 하지 말 걸 그랬다. 지금 빨리 나가야 되는데 촬영이랑 다른 데서 자꾸 연락 와가지고 시간이. 짙은 갈색으로 여기에서 아까 사용하신 색깔 쓰셔도 좋으시고 아니면 짙은 펄 고동색 같은 거 쓰셔도 괜찮아요. 다만 펄은 털어서 입자 컨트롤 해주시고 아이라이너 바로 위에다가 방금 바른 거보다 조금 연한 색으로 또 납작한 섀도우 브러쉬 꺼내셔서 아까보단 좀 밝은 색을, 아까 가로로 음영준 색이죠? 그 위를 블렌딩 해주세요.
이제 눈에 좀 푹 들어가 보이게 음영을 주고 싶으시면 음영색으로, 이미 눈이 너무 푹 꺼져서 밝게 해주시면 밝은 색으로 가운데를 칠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 색깔로 눈꼬리에서 콧대 연결해서 이렇게 넣어줄게요. 또 어두워진 거야 지금? 그다음에 이제 nose shading 들어갈게요. contouring이 제일 중요하죠. 근데 문제는 저는 플래시가 없을 거라는 거. 그래서 적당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좀 더 진한 색 써서 눈화장이 끝난 건 아니지만 우선 여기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눈이 뭐 아주 나빠 보이진 않는 것 같네요. 속눈썹을 한번 붙여보고 결정해야겠어요. 그럼 마스카라 하겠습니다. 픽서로 속눈썹 컬 유지해주고 마스카라 아무거나 깔끔하게 발리는 애로 많이 꾸덕해져서 조만간 빠이빠이 해야겠네요, 얘는. 이제 속눈썹을 붙일게요. 분장몰 11mm 아이들 두 가닥으로 자른 거고요. 속눈썹 붙이는 거는 조만간 영상으로 올라갈 거예요. 너무 어두워. 왜 이래? 이러지 마. 김치. 네, 이 정도면 뭐 눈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밑에 하이라이터 넣어주면서 여기도 하이라이터만 넣어줄게요. 코에다가 넣어줄 애는 좀 진하게 넣어줄 거거든요. 약간 좀 이런 애로. 눈 아래도. 곳에 컨실러가 사라졌죠? 장하다 아주. 포토샵으로 해야겠네요. 여기는 절대 하이라이터 바르지 않을게요, 웬만하면. contouring이 남았죠? 와다다다다 탁탁탁탁탁탁탁탁. 항상 끝에서 시작해서 발색 확인하고 앞으로 넘어갈게요. 보톡스 효과가 사라지고 있어서 많이 많이. 반쯤은 아예 그냥 머리에 걸쳐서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에요.
아니, 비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정말 비라도 올 건지 갑자기 너무 이러면 아까랑 비슷한가요? 자연광으로 이제 안 찍을 거야. 씨. 납작하고 작은 브러쉬로, 이거는 컨실러 브러쉬인데 제가 납작하고 작은 브러쉬를 다 진한 색 쓰는데 써버려서 새 걸로 써주시는 게 중요해요. 여기 하이라이트. 너무 번쩍거리면 이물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이라이터로 적당히 넣어주고요. 언더에 굳이 안 발라도 될 것 같긴 한데 섀도우를 조금 불안하니까 밑에 살짝만 줘볼게요. 지금 눈이 너무 위 꺼풀에만 치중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 색으로. 전 이러니까 훨씬 더 밸런스가 맞아 보이는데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블러셔는 뭘 할까 하다가 그냥 제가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애들 중에 하나인 VDL의 코랄코랄 발라볼게요. 그냥 제일 무난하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위에서 안쪽으로 타고 올게요. 제가 원래는 이렇게 바르는데 아무래도 민증은 좀 더 얌전해야 하고 유행 타지 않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아서 안쪽에서 이렇게 광대뼈 감싸듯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도 조금 높여서 <laughs> 네, 30대 됐다고 어려 보이고 싶긴 한가 봅니다. 그다음에 이제 입술은 립밤을 엄청 많이 발라놨는데 좀 닦고 에스쁘아의 시그너처 브레이크 색상에다가 핑크색 레이어 할 건데요. 선. 진짜 예쁜 색이에요. 오, 빨개. 근데 입술이 좀 빨간 게 좋아요. 조금 청순해 보이긴 한다. 사진과 현실은 많이 다르니까. 한번 살짝 닦아주고 수박 핑크거든요. 헤라의 핑크 뮤즈. 안쪽에 덧발라서 자, 이제 머리하고 오겠습니다. 아, 머리는 어떻게 할까요? 머리가 이마랑 귀를 다 보이게 해야 돼서 이 정도 이마는 이마 가리긴 괜찮겠지. 네, 암튼 안쪽에다가 조명이랑 세팅하고 흰 배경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옷을 갈아입었는데요. 원피스인데 땀 때문에 안감이 붙어서 지퍼를 다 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절대 이렇게 민증 같은 거 이렇게 더울 때 짜증나게 찍지 마시고, 나 진짜 눈물 날라 그래. 이렇게 찍지 마시고요. 선선할 때 그럴 때 찍으세요. <laughs> 나 진짜 너무 짜증나. 지금 제가 집에 에어컨이 없는 건 아닌데요. 이렇게 촬영하는 작은 방에는 항상 에어컨이 없고 선풍기밖에 안 틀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정말 덥고 앞머리는 고정이 안 되고 있고 정말 울고 싶네요. 심지어는 거울도 지금 제가 바닥에 있는데 맞는 게 없어서 거울조차도 이제 딱 볼 수 있는 게 없어서 다리로 겨우 고정시키고 있는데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아, 귀 보여? 귀 보이나? 귀. 네, 이러고 찍어야 되는데 네, 여러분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정말 땡깡이란 땡깡은 다 부리고 오늘 4시인데 왜 이렇게 어둡죠? 그래서 화장한 장면도 너무 못 나왔을 것 같고 그래서 이번 영상도 버릴까 정말 고민을 했다가 이번 영상까지 어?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어떡해! 집에 매미 들어온 거야? 여러분 아무튼 <laughs> 봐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 진짜 현실 눈물 나. 네, 여러분, 저는 그래서 빨리 나머지 일정을 해야 돼서 빨리 <laughs> 들어갔다가 여러분 정말 죄송해요. 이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지만 이 영상까지 버리면 정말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서 얘는 올라갈 것 같고요. 너무너무 <laughs> 죄송하고요. 그럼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티끌만큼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laughs> 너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가볼 거고요. 대체 저 매미는 어디에서 들어왔을까요? 너무 죽고 싶다 진짜. 그럼 저는 가볼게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네, 여러분, 제가 매미인 줄 알았던 녀석은 다름이 아니라 샤시 스펀지 튀어나온 거였어요.
얼마나 식겁했던지.